안녕하십니까. 예, 여러분들 노가다의 신입니다. 오늘은 이제 항상 요정으로 상급각상을 좀 많이 깠었는데, 암기 계정에 각상이 좀 모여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암기로 상급각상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도전이 지금까지 누적 3600개째, 상급각상 3600개째 도전이고요. 오늘은 암기로 까보도록 할게요. 일단 상급각상 좀 만들어주고요. 아덴은 많은데 암기로 각상 캐기가 좀 마땅히 캘 데가 없어서 사냥하면서 좀 자연스럽게 모인 각상밖에 없거든요. 아덴은 좀 여유가 많은 편인데 각상 모으기가 좀 쉽지가 않아서, 암기로는 자주 못 가고 있어요. 일단 상급 각상 만들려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반 각상 7개랑 아데나 15만 아덴 이렇게 들어서 100개 까는데 일반 각상 700개, 그 다음에 아덴 1500만씩 듭니다. 일단 만들고요. 상각을 만들어서 까는 게 좋을까요? 일반 각상을 만들어서 까는 게 이득일까요? 하시는데, 초반에 장비 맞출 때는 상급 각상 말고요, 일반 각상으로 파템을 맞추는 게 좀 더 빠릅니다. 더 잘 나오기도 하고. 제가 이 상급 각상 계속 까는 이유가 영웅 장비까지 나오거든요. 상급 각인 장비 상자에서는 영웅 장비까지 나오기 때문에 계속 도전을 하고 있어요. 저는 이거 처음 시작할 때 적당히 하면은 나올 줄 알았는데 벌써 3600개째입니다. <laughs> 근데 여기서 맨날 까면서 느끼는 건데, 파템 먹을 거면은 무조건 일반 각상 까시고요. 영웅템을 노리거나, 그 다음에 여기 강철각반도 나오거든요. 강철각반 좀 같이 수급하면서 영웅템도 노리시는 분들은 상급각상 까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. 파템 한 개만 나와도 어느 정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기는데, 이게 요즘에 까보니까 한 개도 안 나온 적이 좀 많아서 좀 걱정되긴 한데, 한번 바로 열어볼게요. 제발 이번엔 나와라. <laughs> 이번엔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갑니다. 아니면 각반이라도, 이렇게 각반이라도 좀 많이 나오면 좋거든요. 각반 만드는데 아덴이 꽤 많이 들어서 각반이라도 좀 잘 나와가지고 또 러쉬를 하면 좋죠. 각반은 빼고는 다 판매하겠습니다. 파템도 좀 나오면 좋은데 <laughs> 안 나오네. 파템이라도 하나 나와야지. 100개 까면은 파템 하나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? 일반 각상 700개나 마찬가지인데.
일단 한 50개 정도 깠죠? 50개 정도 까가지고 각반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네요. 각반 빼고 팔게요.
매력이 참 아름답다.
영웅템 진짜 기대도 안 하는. <laughs> 이제 기대도 안 해. 다시 이어서 갑니다. 이번에 좀 망한 것 같은데? 파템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. 각반 잘 나온다. 메일도 팔지 말라고? 그쵸, 그쵸. 각인 메일도 컬렉션에 있으니까 안 팔고 이제 또 컬렉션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예. 근데 이 계정은 제가 부계정이라서 컬렉션은 딱히 신경 안 쓰고 있거든요. 13개 남았어. <laughs> 13개 남았죠. 이번에는 각반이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네 개 나왔네요. 템이 안 나와도 컬렉션이라도 올려야 <laughs> 뭔가 손해본 느낌이 아닐 것 같아. 13개입니다. 13개에서 나올 수도 있어요. 원래 한두 개 까서 영웅템 나오신 분들도 계시거든요. 13개에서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예. 제발 나와라. 이번 회차 진짜 조졌네. 점점 안 나온다. 잘 나올 때는 파템 3개도 나오고 4개도 나오고 하는데. 마지막. 으휴.
김택신이.
그래도 이번 회차에 파템이 안 나오긴 했는데 각반은 좀 많이 나왔거든요. 이걸로 장비를 좀 스펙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지금 육각반이거든요. 이걸로도 이 계정으로도 상급각상을 좀 꽤 많이 했어가지고 그 상급각상에서 나온 각반으로 이제 육각반 만든 건데, 여기서 칠각반이 뜨면 개이득이죠. 제 상자도 좀 열어주고요. 네, 제 상자도 좀 열어주고. 오! 뭐지? 뭐지? 파템 나온 것보다 더 좋은데? <laughs> 지금 몇 개 안 열어서 바로 축제를 나왔죠. 야, 요즘에 제 상자 막 수백 개 까도 축제를 안 나오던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째 축제를 하나. 좋습니다. 여기서 한 장 더 나오는 거 아니야? 안 나오죠? 운 좋았죠, 진짜. 진짜 운 좋았다. 이 축제를 어디다 쓰지? 축제를 좀 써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면은 일반 각상 이거 200개를 태워가지고 돌장 나오면은 5돌장 하나 만들면 되죠? 10개요. 200개면은 파템 하나 노려볼 만한데 괜찮은데, 그쵸?
내가 취급하지 않던 물건은 없답니다.
여기서 파템이, 아우, 안 나온다. <laughs> 파템 안 나오네요.
네, 드릴게.
일반 각상까지 모두 다 썼습니다. 예. 그냥 러시 해야겠는데? 일기장을 해가지고 일기장이 몇 개 있거든요. 일기장을 좀 해서 일기장에서 나온 템으로 해야겠다. 한 번밖에 못 만드네요. <laughs> 이거 이마저도 실패하면 땡인데. 완부를 하나 뽑은 다음에 5짜리를 하나 띄워서 축제지를 한번 해볼게요. 다행히 성공했고. 일단 완부를 좀 뽑아볼까요? 아니면 이렇게 돌리다가 오랜만에 또 일기장 돌리는 건데 좀 괜찮은 거 나오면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좋은 템을, 빨간 템이나 이런 것들을. 일단 완부를 뽑아. 오! 괜찮다 이거. 괜찮죠? 예, 이거 괜찮죠? 완부 들었고 비수 들었고 그 다음에 데스나이트 2 들었는데, 설마 제일 나오겠어요? 안 나오겠지? 됐다, 됐다. 됐습니다. 예, 완부 뽑았고요. 근데 이거를 5짜리를 띄워야 되거든요. 5짜리를 띄워야 돼요. 지금 4에다 축지를 할 수는 없으니까 5짜리를 띄운 다음에 축지를 해봐야겠죠. 사면 되지. 일단 각반 러시 시작하겠습니다. 1개, 2개, 3개, 4개, 소나기죠. 5개, 6개, 좋습니다. 기 모으고 있어요. 8개, 아직 아니에요. 9개, 이 타이밍이었나? 연타다, 연타. 연타 타이밍이에요. 연타 타이밍. 연타입니다, 연타. 갑니다. 제발. 3, 2, 1. 이거 성공해야지 축제 가거든요. 갑니다. 제발. 처음으로 돌아와서 각반. 아, 진짜 안 뜬다, 오늘.
두 개. 세 개? 아, 여기서 연타가 뜨네? 아, 저 완부가 떴어야 되는데. 가운데 먼저. 아, 한 번이라도 도전했으면 좋겠는데요. 가자. 어이. 왼쪽 거 하나만 떠라. 도전이라도 하게. 제발. 마지막 하나. 제발. 제발. 도전만 합시다. 제발. 가자. 으휴. 잠깐만. 이렇게 되면 오늘 정리해 보면요. 각상이 한 1000개 정도 있었고, 그거 다 날렸고요. 아덴 1500만 날렸고, 그리고 얻은 건 이 축젤입니다. 축젤. 예. 이제 한동안 암기로는 상급각상 못 열겠는데요.